여기 아나 피일인데?
힐 밴 날라오나?
어, 어 하나 개핀데?
아, 뭐야. 저쪽으로 뛰었네.
뒤에 아 겐지 피.
한틱이 부족했다.
까비 까비. 오우 쉣.
알갈.
겐지 튕기기 없고 아 있네?
바, 바로 써요, 바로.
<laughs> 아 빠른데?
또 올라갔냐 아나? 아 뺐나? 준비 온다.
둠피 왔다.
어?
밀어놨어. 뭐다?
근데 왜 내가 다 쳐맞냐? 저기서 쏘는 거를? 씨발 어이가 없네.
핵인가? 알갈. 어?
핀데.
어?
어 나이스.
아니 씨발.
뭐야?
아나 필.
와, 상대 소전 개 잘한다.
나이스. 밥 있고. 아.
아, 나 화물 미는 중. 메르시 없어요.
떨어져 떨어졌어. 아, 다 내려갔어.
응, 나 떨어졌어.
아, 너무 멀네. 됐어. 못 올라간다.
네, 힐만 주면 돼. 힐만 주면 돼.
나 밥 있고.
상대도 궁, 궁 다 뽑았네.
오!
상, 상대 딜러 궁 다
메르시 죽냐?
나이스.
뽑고.
나이스.
나이스 잡았어.
우리도 궁 세 뽑았. 뭐야? 발키리 썼네, 우리.
나이스 잡. 아 그 밥이랑 나 힐 되나 이거? 안 되나? 안 된다.
힐러가 없어요.
뒤에 뒤에 윈서. 아 그러네. 뒤에 윈서.
우리 힐러가 없어.
아 뽕 썼어 뽕 썼어. 얘네.
잡았다.
아이고.
어 살렸다 나.
방벽 좀, 아이고.
아 개피 왔는데? 아 나 반피.
자, 자, 올라갔어 올라갔어.
잡았어.
어 나이스.
뭐야.
애쉬 컷. 나 한 대 때렸어.
하나 화물 밀게 화물 밀게.
메시.
아, 죽었다. 와, 이게 다이너마이트를 맞네.
메시 잡았고. 메시 잡았어.
우리 힐러가 없어.
얘 안에 있어.
안에 뭐 있어?
우리도 힐러 없어, 지금. 우리도 힐러 없어. 상대 탱커 없어.
피.
게이드.
잡았고.
나갔어?
어, 나갔어.
화물 밀게.
왼쪽으로 갔다.
아니 쟤 너무 에임이 좋아. 상대 소전이.
어, 여기 뭐 하나 있는데? 아, 뭐야. 우와. 하나 다 맞았다. 어? 나이스.
왜 이렇게 안 맞냐?
위도 나왔어. 와.
어 뭐야 방벽 뭐야 씨.
위도. 어, 뭐야.
응?
아, 소전 피. 녹았냐? 저 탱커 딜 센가?
네 세요.
네, 개세요.
어, 그래? 한 방에 녹았다. 나 팔십구.
위에서 때려야 되죠.
나노 콜하면 줄게요.
아나 컷?
뭐, 뭐라나? 어, 나이스다.
나이스.
아나. 잡았다.
뭐야. 나이스.
나이스.
왼쪽.
지지.
나이스.
자탄을 어디다 썼어? 나 자탄을 못 봤어.
아, 나 아까 여기다가 아나한테 방금 일 인 자탄 했어.
아.
아, 원래 소전한테 하려고 그랬는데 바, 궁이 씨 <laughs> 찬 줄 알았는데 안 차가지고.
오 나이스.